음. 나갈 때 일단 쇠포를 지원을 해드릴 거니까 나머지 대상자가 아예 빠르게 빠져주고 나가는 사람들도 그냥 생존기를 하나씩이라도 좀 키고 맞아주시면은. 아예 겹쳤었다. 다시 도발할게요. 나가시고 대상자 한 명. 브레스 피할 준비. 융합님 대도 써주시면 됩니다. 맞고 나서. 대도 breath. Knockback. Knockback. 저도 조금만 더 집중할 테니까. <clears throat> 대상자 세 명. 거북님 거. 너 브레스 조심하시고. Breath. Breath. Knockback 때 소라진님 평온 올려주시면 됩니다. 바닥 받고. 끝나면 바로 산개하시고. 팬닐님 거 터지기 지금 오숙 올려주세요. 네. 다른 사람들 것도 같이 깨주고. 그 다음에 저, 전사님 제집, 전탱님 제집. Heal up 해주시고. 꼭 나가서 전화 맞으시는 분들은 개인 생존기는 꼭 켜주세요. Knockback, knockback, knockback. 삼 패는 서로 반대로 뛰니까 힐러님들 사거리가 안 나오거든요. 일 사거리가. 그러니까 더더욱 삼 패 때는. 머리 징표 없어졌네. 징표 다시 탱 머리 위에 찍어놨습니다.
Knocking back. Phase change.
브레스는 일 조부터
Breath incoming.
일 조 쭉 빼고 이 조는 계속 잡고 이동 잡고 이동하시면 돼요. 지금 이 조가 일단 뭐 딜러가 지금 한 명 없기는 한데 아마 브레스 피하기 편해서 괜찮을 거예요. 이 조 브레스 갑니다.
일 조, 일 조 쭉 빼고. 원대분들이 저거 짤 봐주셔야 돼요. 음. 이 조 브레스. 일 조 이따 가요. 네, 가요. 괜찮으니까. 일 조 빠지시고 진행 방향으로 쭉 오세요. 진행 방향. 일 조는 만약에 여기서 오고 이제 브레스 오면 반시계로 뛸게요. 아, 마이너스 안 찍어. 스 네모 찍어놨습니다.
Base two.
상계부터 뿔마 오니까. 특히 징표 근처에 조심하시고, 징표 근처는 더 조심하세요. 플러스가 저기서 걸리면은 계속 부딪히면서 돌게 되니까 그거보다 훨씬 빠른 느낌인데. 밀쳐내는 스킬 오니까 앞으로 살짝 붙어 계세요.
Pushback incoming.
밀쳐내는 거. 그 다음에 대상자 세 명 잡힐 거예요. 일 세포 올려주시고 탱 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탱 쪽으로 오시고 나머지는 뒤로. 힐러님들 찍힐 봐주셔야 돼요. 다시 나가요. 어, 소라지님은 꼭 생존하세요, 선생님. 오숙 팬들님. 다른 사람들 빼주고
Pushback incoming.
그 다음에 제집 거북님 생존하세요. 다. 제집까지 올라왔어요. 뿔마 옵니다. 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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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확인한 상계부터 잘 하시고. 어? 이거 누가 X? 어, 뭐야 이거? 한 명. 어, 깜짝이야. 아니죠? 어, 깜짝 놀랐네.
자, 공부터 옵니다. 구슬 패턴. 맞고 나서 융합님 되돌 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후방 오면은 매돌 써주시고 전택님 제집
Move to center.
생석 다 챙겨 드시고 없으신 분들 이세포 나머지 앞으로 다. 그 다음에 또 밀쳐내는 거 옵니다. 밀쳐내는 거 또 와요. 수빈님 구원 준비해 주시고 지금 아까 방금 징표 걸렸던 분들 있죠. 이분들 샤트림 개인 생존 해야 돼요.
Move to center.
생석 챙겨 드세요. 치물이랑 없으면. 얼방 나이스. 음. 뿔마 옵니다. 이제 상계 잘 하시고 아까 말씀드렸죠. 징표 사이에 있는 분들
Spread. Phase change.
삼십이 퍼센트. 이제 브레스 맞는 분 없겠죠. 이제 징표도 제대로 잘 박아놨으니까
Watch your
교체 피하시고
Breath incoming.
브레스 피하시고 뒤로 쭉 나와요. 미리 들어가지 마시고 바닥 보고 들어가요. 우르솔 첫 번째 거 다 양쪽에 놔주시고 맞도발 해주셔야 돼요. 전택님하고. 자, 이거 쫄부터 잡읍시다. 빨리.
Watch your
네, 구체 피하시고 쫄딜 빠르게 우겨 넣어요. 브레스 피할 준비. 이 초, 일 초 브레스 피하세요.
breath incoming.
그 다음에 가운데서 있다가 네, 구사나 heal up 살짝 해주시고 바닥에 가리면서 조심하세요. 오케이. 가운데 쫄부터 마무리.
Watch your
가운데 구체 잘 피해, 구체 피해주시고. 아이고 들어가네. 일단 큰 쫄 잡아봐요. 괜찮으니까. 큰 쫄 잡아봐요. 음, 하나 마무리하고 큰 쫄부터 오케이, 가요. 이쪽이죠. 네. 바닥 힐 살짝 봐주시고
Knocking back.
징표 가서 다시 찍어볼게요.
Speed.
본진 네모고 X로 가시는 거예요. 첫 대상자. 블러드는 일 분 남았네.
도발해주시고 대상자 X로 당겨질 거예요. 살짝 오른쪽으로. 네, 거기 계세요. 대상자 세 명 잡힐 거예요. 이제 일 세포 주시고 반대 달징으로 뛰어가시면 됩니다. 뛰어가세요. 대상자 그 저거 쓰시고 개인 생존 수빈이님 특히 자수호라도 넣고 탱커님 브레스, 탱커님한테 팽창이랑 묶어 주시고 네. 한돈님 전부해주세요. 빠르게. 이 세포 준비해주세요. 후강 옵니다. 밀쳐내는 거. 매돌 써주세요. 지금 공원님. 그 다음에 브레스 피하세요. 피하고 다시 모여요. 저 자리로. 그 다음에 대상자 잡힐 겁니다. 이제 대상자 잡힐 거예요. 삼 세, 아 대상자는 반대로 가세요. 대상자 반대로, 반대로. 한 명 반대로. 네. 일단 예, 거기로 가요. 일단 거기에 모여 계세요. 네, 모여 계세요. 대상자 잡히면은 앞으로 다 뛰어오세요. 앞으로 다 뛰어오세요. 삼 세포 올려주시고. 탱 쪽 머리 조심하세요. 탱 쪽 머리 조심. 탱 쪽 머리 조심. 탱커님한테 묶업 다시 넣어 쏘라지네. 전투님한테. 탱커 다시 넣어. 브레스 피하세요. 브레스. 다시 전부해주세요. 한두 카드. 음.